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 방송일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현역가왕 삼십삼 인의 태극기 오프닝쇼가 포착됐다는 소식이 또다시 올라왔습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 첫 방송되는 MBN 현역가왕은 이천이십사 년 치러질 한일 트로트 가왕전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최정상급 여성 현역 트로트 가수 톱칠을 뽑는 트로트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예능입니다. 이와 관련 베일에 가려진 현역가왕 삼십삼 인의 현역들이 보는 이의 애국심을 절로 고취하는 태극기 오프닝쇼를 펼치는 모습이 일부 공개돼 시선을 강탈합니다. 의문의 마스크걸부터 만삭 임산부까지 별별 사연을 가진 것으로 알려진 삼십삼 인은 각기 다른 개성을 드러내는 레드 드레스를 입은 채 환한 조명 아래 길게 뻗은 무대 위로 자신들의 이름이 불리자 위풍당당한 자태로 등장해 범접불가 카리스마를 드러냅니다. 현역가왕 이 신선하고 충격적이다라는 시청자 찬사를 불러일으킨 뒷모습 실루엣 티저와 포스터에 이어 또 한 번 삼십삼 인이 모두 모인 모습을 공개해 기대감을 달아오르게 하고 있는 상황. 삼십삼 인의 현역들의 정체는 과연 누구일지, 이들 중 톱칠이 돼 트로트 국가대표로 국위 선양에 나설 진짜 중 진짜는 누가 될 것인지 궁금증을 높입니다. 특히 삼십삼 인의 현역들이 머리 위로 커다란 태극기를 번쩍 들어 올린 후 태극기를 힘차게 휘날리며 무대 위를 걸어가는 모습이 웅장한 감동을 선사하는 것. 서른세 개의 태극기가 무대 위에 펄럭이는 압도적인 장관이 보는 사람들의 가슴마저 일렁이게 만듭니다. 현역가왕 제작진은 현역들 특유의 카리스마와 우승을 향한 열정에 현장의 온도 자체가 높아졌을 정도라 제작진도 놀랐다 라며 트로트를 향한 현역들의 각별한 애정이 터져나올 현역가왕 첫 방송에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예초 방송은 밤 십 시라고 했던 시간과는 달리 오십 분 앞당긴 구 시 십 분부터 방송된다고 합니다. 팬 여러분들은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